부탁드립니다.
네. 서희 아버지, 여기는 서희, 여기는 길상이, 여기는 서희 어머니 별당아씨, 여기는 그 김환희 구천이라고 나오죠. 여기는 서희 할머니. 서희 할머니가 절에 가서 불공드리러 가서 김계주에게 겁탈을 당해서 놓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저 나름대로의 제 생각인데, 여기가 서희 아버지잖아요. 그러면 서희 어머니가 요리 옆에 가야지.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예. 그리고 원래 그 우리 최참판 댁에도 가면은 안채에 방이 시어머니 있는 방이 있고 마루가 가운데 있고 며느리 방이 있거든요. 근데 별당 아씨 서희 어머니도 거기에 있어야 되는데 별당채에서 생활을 했어요. 그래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좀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여기에 구천이 역시도 이제 절에서 내 있다가 20살이 되어서 최참판댁으로 들어옵니다. 머슴으로 들어오는데 자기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머니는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모르게, 모두들 모르게 이 집에 이제 그 머슴으로 들어와서 생활을 합니다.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이 서희 어머니가 별당채에서 혼자 외롭게 항상 지내는 것을 보고 또 젊은 이 그거에 항상 이렇게 이제 마음이 갔던 거예요. 그래서 둘이가 이제 요렇게 이제 조금 그래서 지리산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는데, 이 할머니가 그때만 해도 이제 서희 아버지가 이제 어느 정도 눈치를 채는 거예요. 왜 눈치를 채냐 하면은 서희 할머니가 예전에 젊었을 때 청춘과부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남편의 그 이제 그걸 위해서 이제 절에 항상 매달 이제 불공을 드리러 갔는데 어느 날 이제 이렇게 겁탈을 당해서 배가 자꾸 불러오잖아요. 그러니까 시름시름 요즘 같으면은
뭐 조치를 했을 텐데.
우리가 보면은 이제 그 뭡니까 임신을 하고 나면은 이제 좀 그런 극이 있잖아요. 몸이 안 좋고. 그러니까 이제 자꾸 시들시들 아프니까 이제 구설하게 됩니다. 그때는 씨 할머니도 계실 때예요. 이제 소설 속에. 그래서 자꾸 몸이 아프니까 이제 그 무당을 불러가지고 이제 월선이의 엄마가 무당이잖아요. 무당을 불러서 이렇게 구설하는데 월선이 엄마는 그러니까 무당은 그걸 눈치를 챘어요.
임신한 걸. 그래서 이제 아무에게 말 안 하고 이 병은 절에 가서 푹 쉬고 오면은 나을 것이다 하는 이런 이제 시할머니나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 놓으니까 그러면 절에 가서 있다가 오너라 하고 보냈는데 거기서 몇 개월 있으면서 아기를 놓고 온 거예요.
애기 낳고, 애기 낳고 오라는 거지 뭐야.
놓고 왔는데 이 서희 아버지가 그때 어렸었어요. 그래 놓으니까 엄마가 오니까 몇 달 동안 엄마가 없다가 엄마가 오니까 얼마나 반가워요. 그래서 막 어머니하고 이렇게 막 옆에 오니까 이렇게 막 몸을 움직이면서 자기는 죄스러우니까 자식을 똑바로 못 보고 한기 여기도 한이 맺히고 자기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20살이 돼서 이 집에 머섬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할머니는 예?
안 왔는데. 재우니까. 그럼 이실직고를 못했어요? 이실직고를 못해서 나 겁탈당했다라는 걸?
못했죠. 그때만 해도 그 시대가 그러니까.
시대가 어려운 시대지.
그래서 이제 할머니하고 이제 항상 이렇게 할머니는 아니까 안쓰러워서 항상 그렇게 하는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이 채치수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보니까 또 자기를 대하는 거하고 엄마가 또 이 저 동생을 소위 말해서 씨다른 동생을 대하는 거하고 조금 이런 그걸 있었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루는 이제 이 가다 놓고 곳간에 가다 놔놓고 서울을 갔어요. 서울을 간 사이에 할머니가 밤에 아무도 모르게 가서 그걸 열어준 거예요.
놔두고 나가.
문을, 곳간 문을 열어주고 나중에 둘이 이제 좋아하는 것도 알고 해서 둘이 그냥 가도록 그냥 그만, 예, 그냥 놔둔 거예요.
도망가서 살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서희 어머니하고 이제 이 구천이하고 지리산으로 도망을 갔죠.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제 서울에서 돌아와서 보니까 둘이 도망을 가고 없잖아요. 없으니까 이 강포수를 데리고 맨날 지리산으로 이 잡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잡히지는 않았지요.
그럼 서희 어머니가 엄청 연상일 거 아니에요?
잡히지는 않았는데, 예?
서희 어머니가 엄청 연상 아니에요?
연상이죠.
그죠? 많이 연상이지.
예, 예, 예. 그래 행수를 좋아했어. 행수가 외롭게 있는 거에 이제 이렇게 마음에 걸려서 그렇게 된 것 같아. 그래서 지리산으로 항상 이제 강포수를 데리고 이제 지리산으로 이제 이 둘을 잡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잡히지는 않고 그 후에 이제 서희 어머니는 거기서 아파서 이제 죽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천이는 그 이후에 이제 이 독립운동 하는데 가담을 하고 했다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 가고. 아, 아, 엄청 재밌었어요.
어,
이 인물들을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면 소설을 다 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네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있습니다.
재미있는 역사 얘기 들었습니다.
선생님, 여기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는 서희하고 저기 야하고 요 둘 길상이하고는 이제 둘이 이후에 부부가 됐잖아요.
이거.
저기 만주로 가가지고 부부가 돼서 그래서 요리 같이 같이 요리 요리 붙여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는 이제 용이 이 마을에 제일 인물 잘생기고 건전한 이 용이고 여기는 월선이는 그 둘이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이 월선이 어머니가 무당이라고 했잖아요. 그래 놓으니까 집에서 반대를 해가지고 결혼을 하지 못했어요. 결혼하지를 못했는데 여기는 이제 이미네가 왜 여기 같이 있냐 하면은 이미네가 이 그 용이의 아들을 홍이를 낳았어요. 그것도 어떻게 됐나 하면은 이 기녀하고 여기는 이제 그 김팽상이가 나오질 않았는데 이 이미네 남편도 안 나왔는데 이제 이 기녀가 이제 김팽상이가 기녀를 꼬신 거예요. 이 채치수의 아기를 놓으면 이 집의 재산을 다 차지할 수 있다. 서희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꼬셔가지고 이제 그 이 이민의 칠성이의 씨를 준 거예요. 여기 여기 기녀한테. 그러니까 물레방앗간에서 그렇게 하고 씨를 줘서 이제
그래서 칠성이가 씨를 나눠줍니다 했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배가 차츰차츰 불러오니까 이 김팽상이하고 이제 둘이 짠 거예요. 이 자기가 씨를 주지 않았는데 배는 불러오니까 이제 들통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기녀하고 김팽상이하고 둘이 짜가지고 어느 날 우리가 저기 요 채치수를 죽이자 이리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 하루 이제 이리 길상이가 이제 이렇게 나무를 들고 이렇게 초당 쪽으로 돌아가니까 기녀가 물은 거예요. 그 나무를 어디에 가져갔느냐고 그러니까 아 초당에 오늘 저녁에 그 주인마님께서 여기서 이제 쉬신다고 하셨다. 그래서 군불러로 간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녀가 김팽상이한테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럼 오늘 저녁에 우리 죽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에 이제 채치수가 거기서 자고 있는데 김팽상이하고 기녀하고 둘이서 와가지고
음,
삼끈으로 목을 졸여서 죽이는 거예요.
진짜 죽였어요?
죽이고 거기다가 집에다 불을 놔버려요.
아,
얘네 둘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채치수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죽고 초상을 치는데 기녀가 막 땅을 치면서 나는 어쩌려고 죽었냐는 식으로 막 없지.
둘이 둘이 사랑하는 사이였나 보죠?
아무리 기녀가 옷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채치수한테 이렇게 막 이렇게 요용을 떨어도 채치수는 안 받아줬죠.
어.
그래서 이제 죽고 나면 초상을 치는데 그리 땅을 치고 우니고 나서 나니까 이제 다 이 할머니는 딱 이제 유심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이제 초상을 다 치고 기녀를 부르는 거예요.
그럼 완전 범죄였어요?
그래서 너 누구의 씨냐? 바른대로 대라. 그러니까 주인마님 씨라고 이제 막 하는 거야. 내 인연 주인마님은 성불구자다 이년아. 왜 성불구자가 됐냐 하면은 서희 어머니하고도 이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당체에 서희 어머니가 있고 이리 된 거예요. 이 채치수가 그 저기
말도 안 돼. 무슨 엄마가 성불구야, 근데.
서울로 막 다니면서 이 방탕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성불구자가 되었어.
엄마가?
채치수가.
그렇지. 아버지가 성불구라면 이해가 가지.
그러니까 채치수가 성불구자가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너희년 누구 씨냐 이제 바른대로 대라 하니까 이제 주인마님 씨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주인마님이 성불구자다.
어. 아. 음.
그런데 어떻게 그 씨를 받았느냐, 바른대로 대라 하니까 그때 이제 고문을 하고 하니까 칠성이 씨 김팽상이하고 짜가지고 그렇게 했다 해가지고 김팽상이하고 칠성이하고는 이제 이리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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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 되고 쟤는 임신을 했기 때문에 바로 처형을 안 당하고 이 아기를 놓을 때까지 있었죠. 그래 아기를 놓고 나서 누가 데리고 갔느냐? 강포수가 데리고 가서 강포수가 굉장히 기녀를 좋아했어요. 좋아해가지고 채치수를 보고 기녀를 나를 달라.
음.
그러면 니 해라 하는 식으로 이제 이리 거의 그리 됐는데 이런 사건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강포수가 이 기녀가 이 그 갇혀가지고 있는데 매일 같이 가서 먹을 걸 갖다 주고 그러니까 강포수가 막 기녀가 처음에는 막 앙탈 치고 막 왜 오느냐고 지랄지랄 했었는데 이제 강포수가 이제 자꾸만 그리 하니까 강포수가 강포수에게도 정을 주면서 이제 그때는 후회를 하고 하면서
나중에 좋아하긴 했지, 뭐. 그치. 10번 찍었더니 넘어갔어.
애기를 놓고 지도 처형을 당하고 그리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후에 이제 이 이민애가 이제 동네에서 쫓겨난 거예요.
어. 저를 왜 찍어요?
쫓겨나서 있는데 애기들은 여럿이고, 그래서 이제 하루는 서희 할머니가 서희를 데리고, 어린 서희를 데리고 이제 우리 논이 이리 이리 있다는 농토가 있다는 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저 들판을 이렇게 이제 그걸 타고 가면서 가마를 타고 가면서 가마를 잠깐 여기 쉬게 해가지고 둘이서 내려서 이렇게 하면 요렇게 내려서 요리 들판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멋이 푸덕 소리가 나서 보니까 이 이민애가 새끼들을 데리고 그게 숨어갖고 있다가 아 이제 그래 그러면 저 여자를 이렇게 불러라.
여기 앉아 있는 사람이 서인가요?
그래 너가 누구냐. 그래 이제 이민애다 이제 남편이 이리 이리 된 거예요. 근데 사실은 거기에서 죽인 사람은 김팽상이하고 기냐하고 죽였지 이민의 남편 칠성이는 죽이진 않았어요. 씨는 줬기 때문에. 그걸 할머니가 아는 거예요. 서희 할머니가. 그래서 그러면은 너 오너라 해가지고 이제 조금의 이제 그 땅도 주면서 농사를 지어 먹어라 하고 그렇게 하면서 있으면서 바로 마주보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이 용이가 강천댁이 아기를 못 놓으니까 이제 어찌 하다가 참 요염하고 예쁘고 그랬답니다. 우리 그 소설 속에 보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눈이 맞아가지고 이제 아기를 가져서 낳았는데 홍이를 놓은 거예요. 아들을 낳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그 후에는 이제 여기는 완전 좀 막 앙탈스럽고 저기 만주에 같이 가서도 돈만 알고 월선이가 이렇게 그 국밥집을 해가지고 돈을 버리면 이거는 맨날 숨가가지고 제 호주머니에 넣고 하고 베개에다가 넣고 자다가 불이 나버려가지고 거기 다 타버리니까 환장을 하고 난리가 나고 했던 그런 여인입니다.
욕심이 과했어요.
그렇지만은 월선이가 다 이렇게 안아드리고 그리고 월선이가 홍이도 다 공부시키고 그렇게 하고 이렇게 살면서 마지막에는 여기도 먼저 죽고 요 뒤에 죽을 때 무릎에 이렇게 저쪽 하면 그 글이 있어요.
먹여 살렸군요.
예, 마지막에 그렇게 해서 이 세 사람의 역할이 그런 역할이었습니다.
그럼 아직까지 이 시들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여기.
예.